물 대신 커피차만 마시면 탈수가 오는 원리. 물 대신 커피나 차만 마시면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첫째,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높입니다. 몸에 들어온 수분보다 더 많은 수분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둘째, 커피와 차는 물이지만 수분 보유력이 낮습니다. 체내에 머무는 시간이 짧아 금방 다시 갈증이 생깁니다. 셋째, 신장은 카페인을 처리하려고 물을 더 사용합니다. 이 과정에서 체내 수분이 소모됩니다. 넷째, 차 종류 중 일부는 탄닌이 많아서 철분과 수분 흡수를 방해하기도 합니다. 결론은 물처럼 보이지만 물의 역할을 못한다는 겁니다. 커피차를 마셔도 괜찮지만 진짜 수분 보충은 맑은 물이 해줍니다. 하루에 물을 다섯 컵만 더 마셔도 피로감과 두통이 크게 줄어듭니다. 몸은 물을 필요로 합니다.